축복의 말씀 혹은 은혜로운 설교란 어떤 것일까요? 청중이 듣기에 좋은 말이 축복의 말씀일까요? 아니면 회중을 삼십 분 내내 울고 웃기며 들었다 놨다 하는 말이 은혜로운 설교일까요? 성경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성경에는 소위 듣기 좋은 말씀보다 책망과 경고의 말씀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중에 축복의 말씀만을 골라서 이것이 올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면서 말씀 뽑기를 합니다. 만일 압도적 분량을 차지하는 책망과 경고의 말씀 혹은 저주의 말씀도 말씀 뽑기에 포함한다면 우리의 말씀 뽑기는 지금보다 훨씬 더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말씀을 뽑을 때 저주의 말씀만은 꼭 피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 뭐 책망과 경고의 말씀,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주의하고 돌이키면 되지. 그러나 저주의 말씀은 안 돼. 이런 생각에 아예 말씀 뽑기를 포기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기왕이면 책망과 경고의 말씀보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약속이 담긴 축복의 말씀이 좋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이렇게 정의해 보았습니다. 축복, 은혜의 말씀이라는, 말씀이란 상황에 꼭 맞는 말씀이다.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이란 상황에 꼭 맞는 말씀이다. 축복의 말씀을 상황에 꼭 맞는 말씀으로 정의하면 성경에 있는 거의 모든 말씀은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에 순종하여 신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들려오는 평안의 말씀은 말해 뭐 하겠습니다. 뭐, 뭐 하겠습니까? 당연히 축복의 말씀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을 떠나 불순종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언자가 전하는 평안의 메시지는 축복의 말씀일까요?
저주의 말씀이겠죠. 왜냐하면 백성들이 책망과 경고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기회를 빼앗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긋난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는 책망과 경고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킬 기회를 주는 것이 축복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십삼 장에는 거짓 예언자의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완전히 뒤집어서 예루살렘에 평안이 있다고 예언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평안의 메시지로 심리적 만족을 주면서 그들로부터 일종의 커미션을 받고 자기 보신을 위해 예언자 노릇하는 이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가리켜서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예고가 있을 때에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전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 대상이 완고하고 패역하더라도 혹시 나의 일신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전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악인의 피를 예언자의 손에서 찾겠다 하십니다. 직무유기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는 말씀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축복의 말씀이란 말의 내용 자체, 듣기에 좋은 말이냐, 듣기에 불편한 말이냐, 이 말의 내용 자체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 전해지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판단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불순종하는 예루살렘을 향한 평안의 메시지는 저주의 말씀이지만 동일한 상황에서 전해지는 책망과 경고의 말씀은 듣고 깨달아 돌이킬 기회를 주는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탐독할 갈라디아서는 일 세기 갈라디아에 있던 가정교회들이 직면한 특수한 상황을 겨냥한 바울의 복음 이야기입니다.
그럼 복음하면 얼마나 좋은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를 한숨에 읽어내려가면 이게 그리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갈라디아 가정교회들을 향한 바울의 편지는 그 내용에 있어서 매우 거칠고 감정을 자극하는 내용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복음하면 좋은 이야기일 텐데 왜 이런 내용들이 곳곳에 나타날까요? 이게 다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특수한 상황 때문입니다. 더구나 갈라디아서에 나타나는 바울의 복음은 단순히 좋은 소식을 전하는 성격이 아니죠. 갈라디아 신자들은 이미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입니다. 복음을 알고 있었죠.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전하지는 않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나타난 바울의 복음은 이런 그냥 모르는 것을 알게 하려고 전하는 성격이 아니라 매우 논증적인, 논증적인 성격을 띱니다. 이 논증이라는 것은 그런 거잖아요. 내 말이 옳다는 것을 청중에게 설득을 시켜야 돼요. 그러려면 내 말이 옳다는 것을 다양한 이유와 근거를 들어서 밝혀야 됩니다. 증명을 해내야 됩니다. 이게 논증이잖아요. 갈라디아서는 그런 글입니다. 복음을 그냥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논증합니다. 논리적으로 증명합니다. 내 복음이 옳다. 이것을 증명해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자신의 복음을 단순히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복음이 참 복음이라는 것을 단, 다양한 이유와 근거를 대서 증명해냅니다. 왜 바울의 복음 이야기가 이런 논증적인 성격을 띨까요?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특수한 상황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나타난 복음 이야기는 그냥 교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신칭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돼, 그냥 단순히 교리로 이렇게 서술하는 게 아니라 이 이야기가 특수한 상황 속에서 나타납니다. 이것을 유념하셔야지 갈라디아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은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상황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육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화면을 보시고 읽겠습니다. 조금 더 쉽게 풀어서 한 겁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분을 떠나 이렇게 빨리 다른 복음으로 돌아서고 있다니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자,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상황은 바울이 전한 참 복음에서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른 복음으로 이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은 무엇일까요? 다른 복음. 그것도 그 나름대로 인정받을 만한 여러 복음들 중 하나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곧바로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물론 다른 복음이라는 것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 다른 복음이란 사실 어떤 이들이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는 것일 뿐입니다. 아멘. 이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상황은 갈라디아 신자들이 과거 바울이 전한 참 복음에서 떠나 변질된 복음, 곧 복음 아닌 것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에는 복음을 변질시키는 어떤 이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서 그곳에 있는 신자들을 혼란에 빠뜨렸기 때문입니다. 혼란에 빠졌다는 것은 갈라디아 신자들이 선동가들의 말에 홀렸다는 겁니다. 아주 귀신에 홀린 듯이 그렇게 홀렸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것은 마치 단 한 번도 어머니의 말씀을 거절하지 않았던 착하고 듬직한 아들이 한 여자를 만난 뒤, 사랑을 시작하고 난 뒤 완전히 돌변한 경우를 상상하셔도 좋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은 이때부터 번번이 무시되고 여자의 말만 따라요. 엄마 앞에서도 엄마를 타박하면서 여자의 편만 들고 그래요. 한순간 이렇게 변했어요. 다 장성할 때까지 한 번도 엄마의 말을 거절하지 않고 순종했던 아들이 이렇게 사랑을 시작하더니 돌변해버렸던 거예요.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엄마의 입장에서는 이 도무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어머니는 어떻게 말할까요?
아들아, 네가 무엇에 단단히 홀렸구나. 그렇게 똑똑한 네가, 그렇게 착하고 듬직한 네가 여자에게 홀려 이렇게 변했다니 이 엄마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구나. 이 바울의 심정이 이와 비슷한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을 전해들은 바울 또한 정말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읽으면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이 바울의 심정을 좀 감정을 좀 섞여가면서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삼 장 일 절의 마지막에 누가 너희를 꾀더냐? 누가 너희를 홀리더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일 장 육 절로 돌아와서 바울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말을 시작해요. 본래 원문에는 참 놀랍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참 놀랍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이거는 좀 약간 부드러운 표현 같은데요. 이 이상하게 여긴다는 걸 그냥 이렇게 읽으면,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내가 정말 이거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 나 답답하고 미치겠다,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을 전해들은 바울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당혹감과 답답함을 감추지 못하고 참으로 놀랍다고 한숨 섞인 토로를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바울의 복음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될 거라고 예측하십니까? 상황은 완전히 무시하고 좋은 말만 골라서 축복을 빌어줄까요? 아니면 아, 이제 갈라디아 신자들이 또 듣기에 불편하면 어떡할까 해서 우회적으로 삥 둘려서 이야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상황에 꼭 맞는 말들, 곧 선동가들의 덫에 걸려 죽어가고 있는 갈라디아 신자들을 빼내기 위해서 그들의 심장을 타격하는 그런 전략적인 말들을 해야 할까요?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신자들을 설득해야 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들이 죽음에 이르는 잘못된 복음을 따르고 있는 것을 일깨우고 다시금 참 복음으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이렇듯 갈라디아서에서 나타나는 바울의 복음 이야기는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그 상황 속에서 전개됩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이 기막힌 상황을 전해들은 바울은 마음이 매우 불편합니다. 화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열세 개의 바울 서신 중 유일하게 이 갈라디아서에는 수신자를 향한 감사 인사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 서두, 오늘 우리가 읽었던 팔 절 구 절에 매우 섬뜩한 표현, 이 저주라는 매우 섬뜩한 표현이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보통 편지에 불편한 내용을 담으려면 뜸을 들이면서 서론이 장황하게 이어질 텐데 바울은 거침이 없습니다. 분명 이 편지를 읽는 독자들은 적잖이 놀라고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울이 정확히 의도한 바입니다. 갈라디아 신자들을 향한 바울의 거침없는 표현들은 단순히 화풀이가 아니라 그들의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자극해서 설득하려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물론 바울이 저주라는 말을 과장해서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다른 복음을 전하거나 그 다른 복음을 따르는 자는 결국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수신자들의 감정에 별 자극이 되지 않는 완곡한 표현, 우회적인 말을 피하고 대신에 그들의 심장을 타격해서 두려움을 자극하는 정공법을 설득의 기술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바탕에 깔고 갈라디아서를 탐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군데군데 나오는 충격적인 바울의 말들이 무슨 뜻인지 그 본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신자들은 감사 인사가 빠진 편지에서 한번 놀라고 편지 서두에 두 번이나 나오는 저주라는 섬뜩한 말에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정말 그랬다면 바울의 의도는 적중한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갈라디아 신자들이 참 복음에서 떠났다는 게 무엇인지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큰 그림에서 지금 갈라디아 가정교회들은 생명을 주는 참 복음에서 떠나 죽음이라는 결과에 직면할 수밖에 없는 변질된 복음을 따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바라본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심각한 복음의 위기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생명의 통로인 성령은 내팽개치고 생명을 줄 수 없는 인간적인 것, 곧 할례에 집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례, 그리고 여기에 또 더해서 절기 규정이라든지 또 유대인과 이방인을 분리하는 식사 규정도 포함됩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하고 함께 식사를 하지 않았죠. 하지만 복음 안에서는 이 장벽이 허물어졌습니다. 갈라디아 신자들은 누구와 함께, 누구와도 함께 식사를 나누던, 나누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선동가들이 들어와서 할례라든지 절기 규정이라든지 또 식사 규정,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이런 것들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이 할례, 또 절기 규정, 이 식사 규정, 이 모든 것은 유대인이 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이 되는 것. 선동가들은 갈라디아의 이방 신자들이 의롭게 되려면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유대인이 되어야 해. 의롭게 된다는 것을 칭의라 그러잖아요. 칭의. 그 갈라디아서에서 이 칭의라는 것은, 의롭게 된다는 것은 의의 소망이라는 말로 바꾸어 말할 수 있고요. 영생이란 말로 바꾸어 말할 수 있고요. 구원이라는 말로 바꾸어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할례를 해야 되고 절기 규정을 지켜야 되고 이방인과 분리해서 네가 이런, 너희들이 이런 거 다 하면 니들도 유대인이 돼. 그런 다음에는 이방인과 너희를 분리시켜서 음식을 먹어야 돼. 그래야 의의 소망에 도달할 수 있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가르쳤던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에 있는 이방 신자들은 너도 나도 유대인이 되고자 할례를 행했고 유대 절기를 철저히 지키면서 그렇게 유대인이 된 갈라디아 신자들은 자신들과 이방인들을 분리시키기 시작합니다. 할례를 행한 사람과 안 행한 사람 분리시키기 시작합니다. 끼리끼리 모임이 생겨납니다. 그들은 유대인이 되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러한 인간적인 조건을 내세워서 믿음의 동료들 사이에, 형제들 사이에 우열을 가리고 네가 높니 내가 높니, 그리고 서로 물고 뜯으며 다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복음에서 떠난 심각한 위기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우리 중에 누구도 유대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한 복음의 위기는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이 중요하지 않고 할례를 두고 난리치지도 않습니다. 한마디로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은 오늘 우리의 입장에서는 별세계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상황이 전혀 다른 이천 년 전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는 오늘 우리와 전혀 무관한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구체적인 상황, 표면적 이야기는 달라도 문제를 이야기하는 근원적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갈라디아서 산책의 저자는 이것을 가리켜 체험의 보편성이라고 합니다. 체험의 보편성. 역사 어느 시대에라도 사람이 경험하는 그 보편성이 있다는 겁니다. 공통 분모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천 년 전에 쓰였던 고전 문학이 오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그 고전과 소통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체험의 보편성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래전 갈라디아 신자들이 지지고 볶는 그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통한다는 겁니다. 기원전 오백 년대에 살았던 소크라테스 시대의 한 동굴벽에는 이런 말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요즘 애들은 너무 철이 없어.
언제라고요? 기원전 사백 몇십 년. 그 동굴 벽면에 요즘 애들은 너무 철이 없어. 그럼 우리는 뭡니까, 완전. 과거 이야기가 우리와 너무 달라서 신기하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와 너무도 닮아서 놀랍기도 합니다. 그래서 근원적 의미에서 갈라디아 교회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갈라디아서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이 할례, 할례가 어떻게 갈라디아 교회의 복음의 위기로 작용했는지를 알아야 하고, 바울이 위기에 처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내리는 처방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위기에, 위기를 몰고 온 이 할례, 그 구체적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바울이 내리는 처방, 이걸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오늘 우리에게 복음의 위기를 가져온 할례와 상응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고, 또한 복음으로 돌아가기 위한 처방, 곧 우리의 구체적 행동 변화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아주 간략하게 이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할례. 할례는 유대인이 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할례는 생명을 줄 수 있는 수단이 아닙니다. 할례는 유대인의 민족적 정체성을 나타내는 그 이상 그 무엇도 아닙니다. 하지만 갈라디아 신자들은 이런 인간적인 것에 집착하고 이것을 내워 내세워서 믿음의 동료들 사이에 우열을 가리고 서로 비방하고 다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할례가 이야기하는 갈라디아 교회의 위기의 본질이 오늘 우리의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오늘 우리네 교회들에서 벌어지는 복잡하게 다투는 일들도 바로 할례와 같은 인간적인 것에 집착한 결과로 생겨납니다. 갈라디아 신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처음에는 복음의 능력으로 사랑이 충만한 교회였는데 이제는 할례와 같은 인간적인 계급장에 집착해서 공동체 내에 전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복음에서 떠난 행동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이 무효화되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러한 심각한 위기에 대응하는 바울의 처방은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오 장 육 절은 갈라디아서의 주제와도 같은 구절입니다. 오 장 육 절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바울이 전한 복음은 유대인이 되느냐, 이게 결코 아닙니다. 할례나 무할례냐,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그런 인간적인 조건이 아니라 그 삶의 자태에서 사랑이 작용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신자들은 인간적인 것에 집착한 나머지 사랑으로 그 자태를 드러내야 할 믿음을 내팽개쳤습니다. 바울이 보기에 이것은 성령을 내팽개치는 것이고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불신앙이며 그래서 영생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결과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너무도 뻔하겠죠. 자기의 육체의 밭 안에다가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수확하고, 여기서 육체라는 것은 할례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밭 안에다 심는 자는, 이 성령은 사랑을 산출하는 능력입니다. 사랑입니다. 바로 이 성령의 밭, 사랑의 밭 안에다 심는 자는 이 성령, 사랑으로부터 영생을 수확하게 될 것입니다.